이슬람 시아파가 기다리는 구세주 마흐디. 성경 요한계시록에 지구 최후날 예수 재림을 예언하였듯이 이슬람에서도 이처럼 마흐디의 재림을 예언하고 있다. 이슬람 특히 시아파 모슬렘은 지구 멸망의 날에 마흐디라는 구세주가 예수와 함께 나타나 세상을 완전 무결한 이슬람 사회로 바꿀 것이라고 믿는다. 마흐디란 이름 뜻은 인도하다에서 파생된 말로 하나님이 바르게 인도한 사람을 가리킨다. 꾸란 1장 6절에 나오는 인도하다라는 단어는 알라에게 저희를 올바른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라고 간절히 바라는 기원인데, 성경의 주기도문처럼 꾸란 전체를 포괄할 정도로 그 의미가 그 속에 함축된다. 그래서 언제나 자비로우시고 자애로우신 알라의 인도를 강조하고 또 강조하게 된다. 꾸란에서 말하는 인도자의 주체는 알라이시니 마흐디는 곧 알라가 이끄는 자가 된다. 그렇다면 마흐디의 재림이 어떤 근거에 의해 거론되게 되었는가는 계파에 따라서 생각이 약간 다르다. 이슬람에서 큰 지파는 수니파, 시아파로 갈라지게 되는데 시아파의 모슬렘이 주로 마흐디 재림을 믿고 있다. 그렇다면 수니파, 시아파가 어떻게 구분되어졌는지를 알아야 마흐디에 대한 재림이 왜 생겨난 것인가를 이해할 수 있다. 우선 수니파, 시아파가 생겨난 이유는 무함마드가 특별히 누군가를 후계자로 정하지 않은 채 632년에 죽게 된다. 무함마드에게는 아들이 없었기에 아랍 공동체를 이끌어갈 지도자를 무함마드 장인 어른 아부 바크르로 정하느냐, 무함마드 사촌이자 사위인 알리로 정하느냐로 논쟁이 생겼다. 그러니까 무함마드도 결국은 인간인데 지도자는 가장 자격 있는 자를 선출하여야 한다면서 그 적격자인 장인 아부 바크르를 내세웠고, 아니다, 그래도 무함마드와 몸에 같은 피가 흐르며 남자로서 최초의 모슬림이며 무함마드가 가장 아꼈던 사위 알리가 해야 한다는 의견 차이로 논쟁이 생긴 것이다. 만약 무함마드가 후계자를 꼭 지정해야 했다면 미리 정하고 죽었을 것인데 그렇지 않았으니 고대 아랍 관습은 부족장이 죽었을 때 부족회의를 열어 후계자를 선출하였듯이 관습에 따라 선출하자고 하여 아부 바크르가 제1대 칼리프가 된다. 칼리프란 일종의 군주 겸 이슬람 전체를 끌어가는 대표적 인물이다. 이때부터 이슬람 제국이 세워지고 서서히 영토를 넓혀가며 이슬람을 전파했는데 제2대 마르, 3대 우스만 칼리프도 역시 아부 바크르 핏줄이 아닌 다른 사람이 교황처럼 선출되었다. 그래서 무함마드의 사촌 알리는 제3대 칼리프 우스만이 암살된 후에야 4대 칼리프로 등극한다.
무하마드에게 아들이 없었으니 딸 파티마의 남편 즉 무하마드의 사위가 되는 알리 단 한 명의 남자뿐이었다. 알리는 무하마드 아내인 카디자 다음으로 남자로서는 처음 이슬람을 받아들였고 무하마드를 살해하려고 암살자들이 들이닥쳤을 때 무하마드 대신에 그의 이불을 뒤집어 쓰고 누워서 죽을 위험을 무릅쓴 사람이기도 했다. 그는 뛰어난 최고 용사였으며 일대 칼리프로도 충분했으나 그때는 나이 30살 정도였고 무하마드 장인은 애순에 가까웠으므로 일대 칼리프 자리를 양보한 것이나 다름없었다. 그러나 4대 칼리프에 알리가 오르자 알리를 추종했던 젊은 층들은 무하마드 혈족인 알리가 진정한 후계자이며 자격이 있으므로 아부바크로부터 3대 칼리프까지를 전혀 인정하지 않는 등 칼리프를 선출해서 이어가자는 아부바크르를 밀던 모슬렘과 이견을 달리하고 저항하며 새로운 분파가 형성하게 된다. 이렇게 후계자를 추대하여 이어나가자는 수니파와 핏줄을 가진 자로 이어나가야 한다는 시아파로 서서히 분열되게 된다. 그런데 알리는 불행하게도 라마단 기간에 모스크에서 기도하다가 하리지파의 압달라만에게 암살당하고 마는데 압달라만은 알리의 아들 핫산한테 참수당해 죽게 된다. 그 뒤 알리의 아들 핫산이 알리의 뒤를 이어 세습으로 칼리프가 되는데 이를 인정치 않은 무아위야라는 자가 칼리프를 지칭하며 반란을 일으켜 핫산이랑 싸우게 되고 결국 핫산은 독살로 죽게 된다. 이렇게 해서 칼리프 자리는 무아위야한테 넘어가고 이때부터 우마이야 왕조가 시작된다. 핫산의 동생 후세인은 형의 복수를 하기 위해 72명으로 무장하여 무아위야의 5천 대군과 싸우다가 카르발라 전투에서 후세인은 전사하여 참수당하게 된다. 이때 죽은 후세인과 알리를 추종하는 세력이 시아파이고 후세인을 죽인 무아위야 쪽 세력이 수니파이다 보니 서로 앙숙이 된 그들 두 파는 그 뒤로도 서로 독살과 암살로 이어지게 된다. 시아파 지도자들의 이맘 순서를 보면 1대 이맘 알리, 2대 이맘 핫산, 3대 이맘 후세인, 4대 이맘 알리 2세, 5대 이맘 무하마드 2세, 6대 이맘 자파르, 7대 이맘 무사, 8대 이맘 알리 3세, 9대 이맘 무하마드 3세, 10대 이맘 알리 4세, 11대 이맘 핫산 2세로 이들 모두는 반대 세력에게 거의 암살이나 독살로 죽게 되어 그 대를 겨우 이어온 것이었다. 그리고 제12대 이맘은 무하마드 4세로 즉 핫산 2세의 아들로 정해지는데 부친이 독살당할 때 그 나이 5살이었는데 다행히 살아남게 됩니다.
그가 12대 이맘으로 자동 추대될 예정이었지만 동굴 어딘가로 숨어들어가 행방불명되면서 이맘의 대가 끊길 처지가 돼버린 것이다. 그 12대 이맘인 핫산 2세를 기다리는 마음이 간절해지면서 이 12대 이맘이 곧 이슬람에서는 기다리는 재림 마흐디가 되어버린다. 시간이 갈수록 그가 살아 돌아오길 간절함이 더해가면서 후세 사람들마저도 12대 이맘은 동면에 들어가 있을 뿐 언젠가는 이 세상에 재현하여 이슬람 왕국을 전 세계에 일으키리라는 염원으로 불타오르게 된다. 그러니까 제12대 이맘은 서기 874년부터 현재까지도 동면하다가 언젠가는 다시 재림하여 불의한 세상을 심판하게 될 거라는 이야기다. 그는 정의의 왕국을 건설하기 위해 성경에서 말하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적그리스도를 멸할 것이라고 메시아와 같은 존재로 시아파에서는 자연스럽게 믿게 되었다. 시아파는 이처럼 1, 2, 3대 칼리프를 무시하고 혈통을 중요시 여기면서 1대 이맘을 알리로 추대하였다. 알리는 모하마드 사촌 동생이자 자신의 딸 파티마와 혼인하여 사위가 된 그가 1대 이맘, 2대 이맘은 알리가 낳은 큰아들이 두 번째 이맘이 되었고 세 번째 이맘은 알리의 둘째 아들 후세인이 된다. 네 번째부터 12번째 이맘 역시 모두 후세인의 직계 후손들이다. 그러니까 12명 이맘 모두 모하마드 딸로 혈통을 이어가는 피를 나눈 사람들이 되는 것이다. 시아파는 예언자 모하마드, 모하마드 딸 파티마와 12이맘을 모두 합친 14명은 오류를 범하지 않고 죄를 짓지 않는 순결한 존재라고까지 믿는다. 인간에게 잘못을 저지를 가능성이 늘 열려있지만 항상 올바른 선택을 함으로 죄를 짓지 않는다는 것이다. 마흐디로 오는 12번째 이맘도 그래서 순결한 존재라고 하는 것이다. 그는 앞으로 전세계 모슬렘 공동체를 이끄는 지도자를 의미하기도 하며 수니파와 달리 이들에게는 예언자의 피가 흐르고 있기에 꾸란의 행간을 영적으로 해석하는 능력을 갖추고 있다고도 본다. 이미 마흐디는 12대 이맘으로 출생한 상태이고 박해를 피해 동굴에 숨겨져 있다가 심판의 날을 앞둔 시점에 다시 나타난다고 믿는 이런 시아파 견해를 앙숙이 된 수니파에서는 절대 받아들이지 않았다. 그 이유는 꾸란에 마흐디에 대한 언급이 없을 뿐더러 수니파 6대 하디스 모음집 중 가장 권위 있는 두 하디스 사이 알 부하리나 사이 무슬림 모음집에 구세주 마흐디에 관한 언급 자체가 없기 때문이다.
그래서 수니파는 이런 시아파의 주장은 완전히 헛소리이며 이 12 이맘을 기리는 것 때문에 수니파에서는 진짜 이슬람이 아니라 알리와 후세인을 믿는 다신교 종교라고 비판하고 있다. 피와 앙숙으로 얼룩진 두 계파는 이슬람에서는 서로가 이단시하며 타 종교를 가진 자들보다 더 싫어하게 된다. 어찌됐든 시아파에서 마흐디 사상은 악정과 억압이 난무하는 시대에 그것을 무너뜨리고 세계의 질서와 행복을 가져오는 이슬람적 지도자 등장으로 여기는 경우도 있었다. 그 예가 19세기 후반 이집트와 영국의 이중착취에 시달리던 수단인들의 생존을 위해서 영도자로 추대된 모하마드 아마드가 스스로 재림 마흐디로 선언하며 수단 혁명의 지도자로 등장하였다. 또 재림 마흐디가 최근 세계적인 관심을 끌게 된 것은 2005년 8월에 취임한 이란의 6대 대통령 아마디네자드 자신이 세상의 구세주 마흐디를 불러올 사람이라고 주장하는 데서 찾아볼 수 있다. 미국의 저널리스트 마크 히치콕은 그 저서 아마디네자드 묵시록에 이란 아마디네자드 대통령이 꿈을 통해 신으로부터 계시를 받았다고 주장했는데 이는 종말에 가서 이스라엘과 미국에 대한 증오를 드러내고 그러하기에 핵폭탄을 통해 지구 종말을 꿈꾸고 있다고 기술했다. 또한 마크는 아마디네자드 대통령이 마흐디 재림을 신봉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앞으로 2, 3년 안에 마흐디가 세상에 출현해 시아파 교리를 세상에 전파하고 세계를 지배할 것으로 믿는다고 우려했다. 또 아마디네자드 대통령은 이스라엘을 작은 사탄으로 그리고 미국을 거대한 사탄으로 칭하며 마흐디의 출현을 위해 두 나라는 지구상에서 완전히 없어져야 된다는 주장을 피력했다. 마지막으로 그가 핵폭탄 개발을 통해 이스라엘과 미국의 핵공격을 감행하는 꿈을 꾸고 있다는 것도 밝히고 있다. 아마디네자드 대통령은 마흐디는 이슬람을 지구의 유일 종교가 되게 만들 것이고 7년간 지구를 지배할 것이라는 예언을 믿는다며 자신의 목적은 그 마흐디의 재림을 위해 걸림돌이 되는 이스라엘과 미국을 지구상에서 제거하는 것이 곧 그 길을 닦는 역할이라고 강조했다. 현재 수니파를 주도하는 국가는 사우디아라비아이며 시아파의 주도 국가는 이란이기 때문에 두 나라 간의 갈등은 이런 차원으로도 아주 심각하다. 그래서일까 사우디아라비아의 황세자 모하마드 빈 살만은 부황세자 시절에 자국 알 아라비아 텔레비전과 인터뷰에서 이란과는 정치적으로나 경제적으로 이해관계를 따지면서 대화하기가 불가능하다라고 말했다. 그에 따르면 이란은 헌법과 호메이니의 가르침에 기반한 극단주의 사상으로 만들어진 국가로 이슬람 세계의 모슬렘을 장악하여 12이맘 시아파 신앙을 널리 퍼뜨리고 이맘 마흐디의 재림을 기다리는 나라이기 때문이라고 했다.
이란은 이맘 마흐디가 올 것이라고 믿고 마흐디의 재림을 위한 환경을 조성하며 모슬렘 세계를 통제해야 한다는 믿음의 바탕을 두고 있기 때문에 이란과 상호 이해관계를 두고 대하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것이다. 더 나아가 그는 이란 정부가 이맘 마흐디와 관련된 목표를 이루길 원하기 때문에 이란인들의 삶은 열약하다며 이란 정권은 하룻밤 사이에 생각을 바꾸지 않을 것이다. 바꾸면 정권의 정통성이 사라지기 때문이라며 마흐디를 중심으로 국가를 운영하는 이란을 강력히 비난하였다. 이처럼 이란은 호메이니 혁명 정권을 통해 이슬람 국가를 세워 국가의 이슬람을 지배하는 구도를 만들어내었고, 이슬람을 통해 이란 혁명의 수출로 주변 아랍국들을 은근히 주도하려 할 뿐 아니라 나아가 전 세계를 이슬람화하는 데 목표가 있으므로 이는 어떤 사상이나 이념 또는 종교마저도 그 차원을 달리하여 오직 알라를 위한 이슬람 세계와는 앞으로도 많은 거부 세력과 마찰을 일으킬 것은 당연한 일이다. 그리하여 현재 시아파가 중심이 되어 있는 이란은 마흐디의 출현을 현 기독교인들보다 더 강렬하게 기다리고 있는 바이다. 예수는 이 세상에 재림하여 적그리스도를 물리치시고 새하늘과 새 땅을 이루고하여 하나님의 왕국을 건설하며 영원토록 칭송받으실 존재라는 것은 성경에 잘 나타나 있다. 그러나 이슬람은 예수와 함께 적그리스도를 물리칠 마흐디의 출현을 기대하고 있으며 마흐디가 나타나 정의를 실현하고 모든 세계를 이슬람 국가로 만들어 결국 세상은 알라의 왕국이 될 것이라는 기대를 보이고 있다. 예수는 마흐디를 돕다가 죽을 의인으로 계시되는데 이는 아주 그럴싸하게 보일지 모르겠다. 하지만 재림 예수를 거론하면서도 적그리스도를 멸하고 이슬람 왕국을 만드는데 예수가 역할을 다한 다음 생명을 마치게 될 것이라는 예언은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한 선지자로 보고 세상 말세의 세계를 이슬람화하는 데 필요한 한 조력자로 보고 있다. 이는 영혼의 세계에 대한 진리보다 외적으로 세계적 평화를 가져와 지상낙원을 창출하는 권력자 메시아를 기대하고 있는 탓이리라. 유태인들이 예수가 죽고 나자 실의에 빠져 메시아를 부정하며 자신들이 원하는 메시아는 이스라엘을 독립시키며 외부 적을 모두 물리치고 이스라엘 왕국이 우뚝 서는 그런 세상을 기대했기 때문에 예수를 부인하게 된다. 그러하듯이 이슬람 역시 종교국가로서 세계를 제패하여 이슬람 국가를 이루게 줄 그런 메시아를 기대하고 있는 것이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이 세상의 문명을 철장으로 때려부수고 새하늘과 새 땅을 예비하시어 항시 영존하시고 우리와 함께 영원히 칭송받으실 분이라는 사실을 완전 부인하고 있다는 데 문제가 있다.
현재 메디나에는 무하마드 묘가 4기 있는데 첫째는 무하마드 묘이고 둘째는 1대 칼리프 아부바크르 묘이며 세 번째는 2대 칼리프 우마르 묘이고 네 번째는 가묘로 돼 있는데 나중에 예수가 말세에 와서 세상을 평정하고 죽게 되면 그곳에 묻어야 하기에 미리 써놓은 묘라고 하니 예수는 마흐디를 돕고 죽는 그런 재림 선지자 정도로 왜곡하고 있다는 것은 마치 에피소드처럼 우습게 들리기조차 하다.
재림 예수가
마지막 구세주로서 영원히 살아있을 존재가 아닌 하나의 인간처럼 또 죽는다면
굳이 재림하여
세상을 평정할 필요까지 있겠는가 싶어지기도 한 대목이다. 성경에는 새하늘과 새 땅에서 영원히 주님을 찬양하며 함께 하실 것이라는 약속이 있다. 앞으로 계속 부딪혀 나가야 할 성경과 꾸란의 마찰은 현실적으로 더 크게 나타나고 증폭해 나갈 것이다. 결국 이슬람화를 세상에 이루가기 위한 재림 마흐디의 출현을 정치적 이념을 하나로 결집하는 국민통합 수단으로 이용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누가 부인할 수 있겠는가. 앞으로 세계는 이슬람과 타 종교와의 문명 충돌에 휩싸일 것이고 또 이슬람과 타 종교와 마찰에서 세계전쟁이 확대될 수도 있고 마흐디의 출현이 곧 성서에서 말하는 적그리스도가 될 수 있다는 그 가능성을 결코 간과해서는 안 될 것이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